평택해양경찰서는 평택 천안 일대에서 필로폰을 상습투약 유통한 태국 국적 외국인 등 두 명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검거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. 평택해경에 따르면 태국산 식재료에 마약을 은닉한 뒤 해상 화물을 통해 국내 수입 후 태국인들을 상대로 도박판에서 거래를 하는 외국인이 있다는 첩보를 올 이월에 입수해 수사를 진행했습니다. 올해 사월 이들이 운영하는 불법 도박장을 압수수색한 결과 약 사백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필로폰 십이 점 팔이 그램과 필로폰 투약기구를 발견하여 관련법에 의거 검찰에 송치하였습니다. 추가로 지난해 일명 던지기 수법으로 합성대마를 판매한 키르기스스탄 국적 외국인 한 명을 추적 끝에 전남 완도 전복양식장에서 검거 후 송치하였습니다. 평택해경 관계자는 투약자 검거와 해상 화물을 통해 은닉하는 방법으로 밀반입 마약사범에 대해 수사를 확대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.